안녕하세요 여러분, 쏘렐라입니다. 앞으로 제가 전문가들을 모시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 성공자들을 모시고 인터뷰 형식으로도 방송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그 첫 주인공이신 주식회사 초블레스의 대표님, 한채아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주식회사 초블레스 대표 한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왜 대표님을 모시고 이렇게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게 됐냐면요.
<laughs>
우리 대표님께서 이십팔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부끄럽지만, 네, 사실이고, 어, 지금도 안 날씬한데, 어, 그럼 얼, 얼마나 쪘다는 거야? 막 이러실 수도 있는데, 아, 아닙니다.
아, 지금 너무 날씬하셔서 어떻게 이십팔 킬로그램를 빼셨지?
네, 아주 마음을 먹고 뺐죠.
혹시 몇 킬로까지 찌셨을까요?
저 한 팔십 킬로그램대까지 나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이제 그만 먹어야 된다고.
아, <laughs>
<laughs> 임신 중독증이 걸릴 수 있다.
아, 진짜요?
네, 이런, 네, 살이 많이 찌면 이제 임신성 당뇨라든지 여러 병들을 이제 얻게 되기 때문에 조심해라 라는 경고까지 <laughs> 들었던, 네, 사람입니다.
임신 중독이에요. 그게 임신 때 살이 너무 많이 찌는 게? <gasps> 아, 아, 네.
<laughs> 네.
혹시 임신하셨을 때 뭐가 그렇게 맛있으셨나요?
어, 저는 다 맛있었고 <laughs> 이때다 싶어서 저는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이스크림을 식후에 꼭 먹었는데 여러분 그거 살찌는 거 진짜 지름길이더라고요.
아, 식후에 아이스크림을 꼭 드셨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이십팔 킬로그램를 감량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신 건가요?
네, 일단은 너무 살이 찌다 보니까 제가 불편하다는 <laughs> 거를 진짜 많이 느꼈고 하다못해 이렇게 숙이는 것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배가 나오니까. 그래서 아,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임신 과정에서 살이 찐 거다 보니까 출산하면 당연히 빼야지라는 게 자연스럽게 네, 저희 머릿속에는 있었고 그걸 이제 실천을 했을 뿐이죠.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감량할 때 뭐 식단이나 아니면 운동 이런 건 어떻게 하셨나요?
네. 네. 어, 많은 이제 육아하신 어머님들이 공감하시겠지만 뭔가 운동을 한다거나, 네네, 뭐 따로 시간을 내기가 되게 어려워요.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은 일상생활에서 활동량 넓히는 거, 그래서 뭐 아이 기저귀도 그냥 일회용 써도 되는데 <laughs> 환경도 생각할 겸 아이 건강 또 저의 건강 생각해서 천기저귀 쓰고 네.
맞아요. 음. 오, <laughs> 어, 굳이, 굳이 일을 만드셨구나.
<laughs> 굳이 네, 쉴 새 없이 네, 계속 움직이고
어, 여러분, 이거 꿀팁입니다.
천기저귀 진짜 강추하고, 그다음 아이랑 놀아줄 때도 그냥 이제 놀아줘도 되잖아요. 근데 일부러 안고 뭐 스쿼트를 하면서 뭐 이렇게 눈 맞춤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생- 네네네네네.
아, 힘든, 힘든 놀이를 해주셨구나.
뭐 오히려 더 움직이면서 아이랑 놀 수 있는 방법도 해주고.
아, 아, 구나.
네네네.
혹시 식단은 어떻게 가져가셨나요?
네. 네, 식단도 저를 위한 식단을 오로지 하긴 되게 어려워요. 모두 공감하시죠? 그래서 일반식으로 먹되 군것질을 줄이는 게 일단 일 번이어서 음!
그쵸. 아, 군고, 아이스크림.
딱 끊어야죠.
네.
과자도 끊어야죠.
<laughs> 아, 네.
그래서 그거를 끊는 게 또 먹지 말아야지 하면 더 땡겨요. 이제 저는 식초를 통해서 입 막음을 해주고 네.
아, 식초!
네네네. 식초 먹으면.
일반 식초인가요?
아, 저는 이제 아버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천연 발효 식초로 시작해서, 네네.
아니면은, 음, 천연 발효 식초.
그리고 또 apple cider vinegar도 마시고, 또 일반 식초 음료도 먹고 해가지고, 계속 저에게 맞는 식초를 좀 찾아갔었어요. 네네네.
음, 그럼 다이어트 할 때 식초의 도움을 사실 굉장히 많이 받으신 거네요?
네, 저는 사실 그래서 창업도 시작하게 됐고, 이 식초라는 게 굉장히 좋은 우리나라의 그 고유한 식품 문화인데, 식문화인데, 굉장히 일제시대 때 말살을 당하면서 그 기술도 많이 일본으로 건너갔고요.
음, 그쵸.
또 우리나라에서 그 명맥을 다시 찾으려고 노력 중이었어요. 제가 딱 창업할 당시에.
아, 식초가요?
네네, 식초가 일제시대에 그 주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식, 술이 돼야만 식초가 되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주조 기술을 다 빼앗아 가고, 네, 술을 못 만들겠죠, 우리나라에서.
그렇구나.
그- 예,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술을 못 만드니까 식초 만드는 기술도 사라졌다가 다시 이제 뭐 좀 이렇게 다시 회귀하려는 노력을 하던 즈음에 어, 이렇게 좋은데 왜 안 먹지?
음,
진짜 남들도 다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이제 창업했거든요.
아, 그럼 되게 사랑해줘야 하는 음식이네요, 식초라는 게.
네, 정말 사랑해줘야 되는 음식이고, 또 요즘 뭐 콤부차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난리지만, 네네네.
음, 그쵸.
우리에게도 좋은 이런 발효 음료 식초가 있거든요. 네, 꼭 한번 드셔보시면, 콤부도 되게 좋은 발효 음료지만, 이제 알코올 성분이 생겨요.
음, 어. 아, 정말요?
발효 과정에서. 네네네, 자연스럽게. 그래서 아가들은 먹으면 안 되거든요.
아,
네, 그거.
어, 지- 그, 알코올이에요?
네, 알코올이 정말 생겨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잘 휘발시켜서 음료화하느냐가 이제 일반 시중에 나온 여러 콤부 음료들의 네, 뭐 난제이기도 하죠.
아,
그게 이제 기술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식초는 그럴 염려가 없죠.
음,
그냥 누구나 다 바로 그냥 물에 희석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우리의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아니, 식초 박사님이시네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도 아직 많이 모릅니다.
아니, 아니, 식초에 대한 얘기만 한번 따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네네네네. 어, 네네. 진짜.
다음에.
아, 식초는 정말 살을 빼는데도 좋지만 건강을 관리하는데도 너무 좋아서 꼭 드셔야 돼요.
아, 그리고 우리나라 음식이니까 사랑해줘야 되고.
그렇죠. 우리 케이푸드를 널리 알리는데 또 일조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식품이에요.
아, 그러네요.
네네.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여- 사실은 제가 그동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애사비를 꼭 먹어야 된다고 엄청 강조를 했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공감했거든요. 되게 그 말씀에.
어.
예. <laughs>
왜냐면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애사비를 드셔야 된다고 강조했던 게 뭐냐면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형, 혈당이 치솟으니까 그거를 식초가 잡아주니까 밥 먹을 때 같이 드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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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너무 배가 고플 때, 막 군것질이 땡길 때, 이럴 때 입맛템으로 식초 드시라고 늘 제가 권유를 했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와, 똑같, 똑같아. 저랑 똑같아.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저도 지금 매번 그렇게 먹고 있고, 과거에도 그렇게 했거든요.
어, 정말요?
네, 똑같아, 똑같아. 예, 특히 느끼한 거 먹을 때 이제 탄산이 따라오잖아요.
아, 아, 맞아요.
네, 그거는 일단 버려두고, 저는 <laughs> 이 탄산 대신 물에 타서 먹으면 은근히 탄산감도 있고, 그죠? 좀 뭔가 내려가는 느낌도 들, 어, 저도, 저도, 저도.
어, 네. 전 탄산수에도 타 먹고 이랬거든요. 어, 식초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속상한 게,
네. 네. 네.
아, 저는 위가 안 좋아서, 저는 속이 안 좋아서 뭐 식초 못 먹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뭐 저는 위산역류에서 뭐 아니면은 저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식초를 못 먹어.
음, 음,
아니면 역해요. 토 나와요.
막 이런 사람 많거든요.
음, 맞아요.
혹시 그런 사람들도 억지로라도 먹는 게 좋나요?
어, 글쎄요, 뭐 제가 의사다 보니까 뭐 <laughs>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제 경험상 비추었을 때는, 어, 그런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레시피랑 조금 조합을 해서 맛을 저감시킨다든지, 또 요즘 좀 편리하게 나온 그런 식초 다른 걸 좀 드셔보신다든지, 아니면은 일반 음료에 식초를 몇 방울이라도 조금씩 이렇게 넣어서 드셔보세요.
음. 아.
그러다 이렇게 양을 늘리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처음부터 너무 고급 입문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주 조금씩 소량씩 드셔보세요.
어, 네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슬슬슬슬 단계를 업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식초는 위가 안 좋은 사람이 오히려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식초 공급받는 저희 이제 한의원 선생님께서도 식초를 왜 만드셨냐면은 환자 치료하려고.
어. 아.
네, 장과 위를 치료하는데 식초를 드시게 하려고 만드신 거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식초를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이 장내 세균 있잖아요.
음. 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막 먹어주지만 사실 효과 직방인 건 식초예요.
음, 음. 맞아요. 오, 맞아요.
오! <laughs>
그래서 그 한의 선생님이 <clears throat> 이제 식초를 만드시는 거고, 환자들한테도 무조건 하루에 몇 잔 이상 먹어라.
음.
이렇게 미션을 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거의 갑자기 저희가 식초 전도사가 된 느낌인데, 여러분 그 정도로 식초가 정말 여러분의 감량에 도움이 되고, 여기 산 증인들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음. 맞아요. 저도 되게 정말 창업 과정에서 힘들고 누구보다 진짜 치열하게 살고 있는 일 인인데 식초를 먹게 다들 그래요.
아.
왜 이렇게 에너지틱해요? 왜 이렇게 활기차요? 막 이러시는데 식초가 진짜 큰 도움이 돼요.
음. 그러면은 혹시 현재도 식초를 드시고 계신가요?
네네. 지금도 먹고 있고, 네네.
오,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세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바깥 생활을 많이 하니까 <laughs> 지금 바깥 생활이 좀 웃기지만 식초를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식초물을?
한번 흘려봐가지고 제가 네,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렇다고 또 아무 좀 저는 저가의 그런 좀 싼 식초는 지향하는 편이다 보니까 그 진짜 원액 그 진한 거를 흘리고 막 냄새나고 이런 너무 민폐여서 지금 이제 집에서 하루 뭐 한 잔?
어, 어, 그런 좀 그렇죠. 음. 아, 집에서 드시는군요, 주로.
네, 두 잔? 네, 밖에서는 이제 좀 제가 개발한 다른 제품으로 먹고 있고, 네, 사무실에서는 꼭 식후에 한 잔씩 먹어요.
음. 음, 드시고.
소화시키려고.
아, 맞아.
네.
소화에도 좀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소화랑 이제 바로 앉아서 일을 하니까 아무래도 좀, 음.
그쵸? 맞아요. 천연 소화제. 아, 식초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아, 아, 밤새야겠네.
좀 식초 동지를 만난 기분이에요, 여러분.
<laughs> 그러네요. 구글에 apple cider vinegar 한번 쳐보세요.
음.
그 vinegar의 그 효과들을 이미지로 검색하시면은 뭐 피부 나빴다가 좋아진 사례, 막 뚱뚱했다 빠진 사례 엄청나게 많아요.
음. 맞아, 맞아.
네네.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자꾸 얘기가 자꾸 막 간질간질 나오는데 사실 이 몸속에 염증들이 심해지면 곰팡이균이 되잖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사실 피부로도 나타나고 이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거를 잡아주는 게 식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원래 엄청난 여드름성 피부였어요.
오, 정말요?
네, 저 진짜 여드름 엄청 많아서 저는 이제 남편을 오랫동안 연애하고 사귀었으니, 사귀어서 결혼한 케이스라 이제 과거를 다 알고 있는데, <laughs> 어, 정말 신기하다고 할 정도로 이제 저는 그런 부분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아, 네. 음.
그리고 제가 갑상선 항진증이 또 있었었는데, 근데 식초 먹으면서 약 다 끊었고, 그게 뭐 백 퍼센트 식초 때문이다라고 과학적으로 증언할 수는 없겠지만 제 그냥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런 게 또 계속적인 섭취를 하는데 되게 도움이 됐어요.
아우, 네. 오. 음.
아시잖아요. 뭐 심장 벌렁벌렁거리는 게 항진증인데 되게 힘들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꼭 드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혹시 다이어트가 사실 너무 힘든 분들이 많아요.
아, 맞아요.
음, 대표님은 좀 그래도 좋은 식단을 발견을 하신 것 같아요. 뭐 식초의 도움도 받으시고.
음, 맞습니다.
근데 사실 아, 노력하고 나는 하는데 왜 안 되지? 이런 분들 있어요. 특히 출산하고 나신 분들.
음, 아, 맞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음, 그쵸. <laughs> 그냥 저는 거창한 걸 하지 말아라.
음,
그러니까 뭐 피티를 끊어가지고 나 뭐 이번에 십 킬로그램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내가 살찌는 이유의 가장 큰 근원이 뭔가를 한번 반추해 보시면 답이 나오거든요.
음, 어.
저 같은 경우 그게 늦은 야식이었어요. 그러면 야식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 아, 입 터짐 방지에 식초를 먹어보자 였고, 네, 아이스크림 대신에 식초를 먹어보자.
아, 아이스크림 대신에. <laughs> 식초.
근데 진짜 거짓말처럼 그 식욕이 싹 사라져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어 그게 딱 사라지면서 아, 이거다 해가지고 생활의 작은 습관들을 바꿔 나갔는데, 다이어트라는 게 너무 거창해지면 포기도 빠르게 되고 그럼 또 자기 비판을 해요, 사람들이.
음, 음, 맞아요.
난 왜 이러지?
난 글렀어.
어, 나는 절대 못 빼? 막 아니거든요. 저도 지금 이제 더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어, 어쨌든 간에 워밍업 기간에는 너무 거창한 거 말고 일단 생활 패턴 바꿀 수 있는 작은 실천 하나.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러잖아요. 뭐, 습, 어떤 형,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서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헬스장 다닐 거야가 아니래요.
음,
현관에서 신발끈 묶기.
아, 그렇게로요?
그게, 네네네네. 뭐, 일어나서 운동할 거야. 이게 아니라 일어나서 그냥 옷 입기.
오,
그게 목표가 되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근데 일어나면 어쨌든 하게 되잖아요, 사람이.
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